예, 안녕하세요. 예, 철기TV 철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 너울 쉼터. 너울 쉼터라고 예전에 제가 여기서 굉장히 손맛을 많이 봤던 그 기억 때문에 또 한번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에, 열심히 한번 해보려니까요. 잘 봐주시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장타가 답이에요. 지금 제가 열셋을 셌어요. 열셋을 세고 지금 바로 이 카메라를 켜기 직전에 한번 던졌거든요. 그런데 바로 한 마리 입질이 돌아가지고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근데 지금 한 마리 나온 거, 이것은 어, 씨알은 아주 크진 않네요. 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원래가 원래가 이쪽에가 나가는 물 포인트도 좋지만 이게 들어오는 물에 상당히 이 갈치가 잘 나왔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 한번 오늘도 이렇게 보이시죠? 오늘도 돼지고기를 달아서 이 루어, 이 로드는 지금 삼 미터짜리에서 제가 끝에가 너무 낭창거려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냈습니다. 예, 장타를 날리기 위해서 아주 좀, 좀 긴, 긴 낚싯대를 가져왔습니다. 확실히 엄청 멀리 잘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또 잘 따라와서 하세요. 그렇죠. 아따, 엄청 먼 곳에서 나옵니다. 아, 상당히 머네. 근데 확실히 보시다시피 갈치는 어, 실부도 쪽의 치하고 좀 차이가 있네요. 실부도 쪽 치가 굉장히 크네요. 여기는 한 지금 이제 이제 지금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또 제가 또 계속해서 이거 확인을 해볼게요.
그렇죠. 아따, 엄청 멀어. 이렇게 먼 곳에서 물어? 아따, 이놈은 좀 신경 쓰네요. 아이고. 아따, 이놈은 좀 괜찮네. 이놈은 좀 쓸만합니다. 보시죠. 지금 집어등을 켜놓고 이제 낚시 시작한 지 불과 한 삼십 분 정도밖에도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오네요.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지금 캐스팅을 하고 열다섯을 세니까 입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열여덟을 더, 더 주고 셌거든요. 열여덟을 세고 릴링을 하니까 이렇게 와서 입질을 또 해주네요. 물론 요즘에는 장타가 답이에요. 꼭 장타를 날려야만이 입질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쵸. 아이고, 짜라. 이게 새끼 완전 <laughs> 좀 짜네요, 이거는. 짜라도 입질은 또 제법 해주네요. 한번 보세요. 아, 예쁘네.
지금 어, 이 돼지고기와 오늘 꽁치를 그 병행해서 같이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또 최대한 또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전부 다 이 새만금에 오셔가지고 고기를 낚지를 못해가지고 꽉 맞았네 뭐네 이렇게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와서 세상에 제가만 하면 왜 이렇게 고기가 나오는 건가요? 예? 여러분들 그 따라서 하시라고 내가 막, 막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근데 이렇게 잘 들어와요. 아직도 새만금에 갈치가 떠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좀 지금 구월달, 시월달 초, 초순 같은 그때, 그때와 같이 운영을 똑같이 그렇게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 갈치가 좀 수심층이 날씨가 좀 온도가 떨어지면서 좀 수심층이 좀 아래층으로 내려갔거든요. 근데 거기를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날씨가 따뜻할 때 했던 기법으로 다 그렇게 하시니까 이게 고기가 안 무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릴링하는 방법, 이것도 회초리로 장단지를 때리듯이 그렇게 릴링을 하시라고 아주 강력하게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제가 잘 알고 있는 이 군산에 사는 동생 아우는 요새 제가 이거 이 릴링법을 따라서 하면은 무조건 잡는다 하니까 지금 요새는 잘 잡아요. 따라서 하더니. 여러분들도 안 나온다 안 나온다만 하지, 하지 마시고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틀림없이 꽝은 없어요.
히트. 어, 아, 아. 이렇게 이번에 힘 좀 쓰는데? 응. 아, 또. 왜 이렇게 멀리서 나와? 아이고. 힘은 좀 써도 고기는 별로 안 크네. 이렇거든요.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제가 여기 낚시하고 있는 이곳은 어, 소라쉼터 넘어서 너울 쉼터라고 있거든요. 너울 쉼터 바로 밑에서 하고 있습니다. 간혹 이렇게 입질이 자주 들어옵니다. 이제 나가는 물때에서는 씨알이 어떨지. 아, 히트! 어. 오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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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또 엄청 먼 곳에서 나오네. 지금 주위에 갈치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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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놈 좀 쓸만하네. 보이시죠? 이렇게 입질이 들어올 때는 또 바로바로 들립니다. 이런 것은 좀 씨알이 괜찮네요. 여러분들 그 지금 새만금의 갈치가 다 떠나간 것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사실은 지금 갈치낚시 하시는 분들이 급격히 많이 줄었어요. 줄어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제가 영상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이제 오시는 분들은 계셔요. 근데 옛날에 자기가 쓰고 있던 계속 하던 습관을 그 습관으로 계속 릴링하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 제가 장담을 못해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 낚시 출조할 때마다 이 릴링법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한번 따라 해보세요. 따라 해보시다 보면 이제 여러분 손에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갈치도 또 잘 나오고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히트. 아, 갈치가 씨알이 별로, 별로 안 커. 씨알이 별로 안 굵어가지고 잡아당기면 그냥 줄줄줄 딸려와요. 예. 줄줄줄 딸려옵니다. 씨알이 별로 안 좋아요. 씨알은 작아도 입깃은 크게 푹푹 가져갑니다. 히트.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그닥 좋진 않아요. 엄청 좋진 않고 그냥 아쉬운 대로. 네?
갈치가 많이 들어오진 않고 낱마리, 낱마리 같아요. 낱마리. 입짓을 띄엄띄엄 해줘요. 띄엄띄엄. 히트. 아, 너무 씨알이 짧다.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낚시를 하고 있는 곳은 어, 너울 쉼터라고, 어, 전에 제가 여기 와가지고 엄청난 마리수를 많이 올렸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한번 찾아와 봤거든요. 근데 제법 입질은 잘 들어오는데 씨알이 좀 많이 작네요. 씨알이. 이제 물돌이가 이제 막 시작되는 것 같아요. 나가는 물 때는 또 어떤 또 조항을 <laughs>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히트. 왜 히트 수를 작게 하냐고요? 예, 주위에 계신 분들이 고기를 못 잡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히트 수를 너무 크게 내면 기분 나빠할까봐 그래서 좀 작게 합니다. 네. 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원만, 원만 끼워가지고 이렇게 원만, 원만 이렇게 끼워서 하고 있습니다. 장타를 날려서 해야 돼요. 이렇게 가봅니다. 장타가. 그쵸? 어, 아, 너무, 어이씨. 엄마? 아, 이거, 씨. 아, 이거. 걸렸네, 걸려. 히트. 히트. 아따, 이거. 씨알이, 이거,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예전 생각해서 왔는데 씨알이 너무 작아. 아, 이놈 좀 괜찮나, 그래도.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물이 나가는 물 상황이에요. 나가는 물 상황이고요. 이제 물 조금 더 빠지고 나면 입질이 아주 잘 들어올 것 같은 느낌 됐거든요. 실제 이제 해봐야 알지만, 이 보통 고기가 입질이 오면은 몇 번 계속 쭉 연달아서 이렇게 오고, 안 올 때는 또 계속 안 오고 그렇거든요. 근데 고기가 많이 이렇게 집어가 잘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히트! 감사합니다. 보이시죠?
지금 현재 나가는 물인데요. 이 장타를 날려가지고 장타를 날려가지고 이용하니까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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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아, 아깝다. 빠졌습니다. 예, 오늘 너울 쉼터에서 <clears throat> 어, 갈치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주위에 예, 너울 쉼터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갈치는 잘 나오고 있어요. 오늘 조과는 이렇게 이만큼 잡았습니다. 이만큼 잡았고요. 음, 씨알은 어, 칠 부두보다는 좀 작네요. 작아. 또 다음에 또 좋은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인 건 아시죠? 감사합니다.